바이에른 뮌헨, 약칭 FCB, 베이. 창단 1900년 2월 27일. 소속 리그 분데스리가. 연고지 바이에른 오버바이에른 뮌헨. 홈구장 알리안츠 아레나. 라이벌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감독 토마스 투헬. 주장 마누엘 노이어. 부주장 토마스 뮐러. UEFA 랭킹 2위. 역대 한국인 선수 정우영. 우승 경력 분데스리가 33회, DFB 포칼 20회, DFL 슈퍼컵 10회, UEFA 챔피언스 리그 6회, UEFA 유로파 리그 1회, 피파 클럽 월드컵 2회. 최고 이적료 영입 리카 에르난데스. 최고 이적료 방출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최근 영입 라파엘 게헤이루. 최근 방출 리카 에르난데스. 영구 결번 12. 선발 라인업 11명 다음의 번호인 12번을 팬들을 위해 영구 결번으로 지정해놓음. 슬로건 Wir sind wir 오스트로바이에르너. 해석하면 우리는 우리일 뿐이라는 뜻. 누가 뭐래도 우리는 우리라는 의미로 바이에른의 정체성을 나타낸다. 화려한 우승 경력, 수많은 레전드, 고고한 전통, 안정적인 유스 시스템까지 갖춘 FC 바이에른 뮌헨은 명실공히 독일 최고 명문 클럽이자 세계 최고 구단으로 손꼽히는 메가 클럽 중 하나이다. 좀처럼 거액의 이적료를 지출하지 않고 합리적인 흑자 경영을 하는 구단으로도 유명하며 타 구단에서 자주 벤치마킹의 대상으로 공언할 정도이다. UEFA 챔피언스 리그 6회 우승, 분데스리가 33회 우승, 독일의 FA컵인 DFB 포칼 20회 우승 등 독일 내에서는 맞수가 없는 가히 압도적인 일강 클럽이며 역사와 위상, 현재의 행보 등을 종합해보았을 때 UEFA 챔피언스 리그 14회 우승의 커리어를 자랑하는 레알 마드리드를 제외하면 전 세계에서 바이에른 이상의 클럽을 찾기 힘들다. 최근 리오넬 메시와 새 얼간이를 필두로 2010년대 유럽을 장악했던 FC 바르셀로나까지 묶어 2010년대 최강의 클럽으로 레바민이란 신조어도 나올 정도. 1970년대 프란츠 베켄바워와 게르트 뮐러, 제프 마이어를 필두로 분데스리가 4회 우승과 유러피언컵 3연패를 달성하며 바이에른의 황금기를 열었고 80년대에는 카를 하인츠 루메니게, 90년대 로타어, 마테우스 등이 팀을 대표하며 유럽 명문으로의 이미지를 다졌다. 2010년대에는 독일 클럽 최초의 트레블에 2013년 한해 5관왕, 분데스리가 10연패 및 최단기간 우승 등 독일 내 온갖 레코드들을 모두 갈아치웠다. 유프 하인케스의 첫 트레블 이후 펩 과르디올라가 전성기의 스쿼드를 물려받았으나 챔피언스 리그에서 실망스러운 성과를 내고 떠난 뒤 카를로 안첼로티, 니코 코바치 체제에서 부침을 겪었다.
그러나 감독 대행 한지 플릭의 지휘하에 바이에른은 부활하기 시작했고 2019-20 시즌 마침내 팀의 두 번째 트래블을 달성하게 되는데 챔피언스 리그는 무려 역대 최초로 전승 우승을 이뤄냈고 뒤이어 유에파 슈퍼컵, DFL 슈퍼컵, 피파 클럽 월드컵까지 연달아 제패해 6관왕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하며 유러피언컵 3연패를 달성했던 과거 70년대의 아성에 도전하고 있다. 독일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리그 내 대항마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그런지 그만큼 안티도 많은 편이다. 독일 축구 팬들 중 반은 바이에른을 좋아하고 나머지 반은 바이에른을 싫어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다. 원래 도이체 마이스터란 단어는 분데스리가 우승 클럽에 붙는 칭호인데 알다시피 바이에른은 2022-23 시즌이 종료된 시점을 기준으로 리그 11연패를 달성했기 때문에 요즘엔 바이에른을 가리키는 단어로 쓰인다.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 3연패는 레알 마드리드, AFC 아약스, FC 바이에른 뮌헨까지 단 세 팀만 달성했다. 챔피언스 리그 무패 우승에 성공한 팀은 몇 있지만 대회 역사를 통틀어 전승 우승을 달성한 구단은 바이에른이 유일하다. 국내에선 많은 이들이 뮌헨이라고 줄여 부르지만 정확한 약칭은 바이에른 혹은 바이언이 맞다. 당장의 현지 해설, 영어 해설만 들어봐도 바로 알 수 있을 것이다. 오히려 뮌헨은 바이에른의 지역 라이벌인 TSV 1860 뮌헨의 약칭이다.